안녕하세요. 홍천군 노인복지관 어르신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배워보고자 하는 곡은 가수 솔목님의 최고 친구라는 곡이에요. 우리가 여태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친구도 여러 있으실 텐데, 근데 지금까지 내 곁에 내 옆에 머물러준 친구가 가장 소중하다고 하는 그런 뜻을 담은 노래 최고 친구. 네, 멀리서도 내가 부르면 언제든지 달려온다는 그런 좋은 가사말이 들어있습니다. 오늘 이 좋은 곡 여러분들의 친구분을 한번 생각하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번 불러보고 다음번에 함께 하겠습니다. 자, 박수 치면서 함께 할게요. 멜로디가 흥겹습니다. 자, 어깨도 움직여주면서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좋다. 시린 가슴에 바람이 분다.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힘차게 달려온 후회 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거 없더라. 힘이 들 때 부르면 언제든지 달려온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자, 2절입니다. 앞절과 반복되는 부분이 거의 많아요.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하나, 둘, 셋. 시린 가슴에 바람이 분다. 셋, 넷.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힘차게 달려온 후회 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거 없더라. 둘, 셋, 넷. 힘이 들 때 기대면 아낌없이 감싸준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네, 제가 먼저 불러보았는데요. 자, 이 곡은 앞부분도 참 좋아요. 오늘은 술이 달대요. 쓴 게 아니라 달답니다. 얼마나 좋은 사람하고 마시길래 술이 쓴 게 아니라 달까요? 그 좋은 친구분 이 옆에 있다 생각하시고 오늘 노래 같이 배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부분에 보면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이 부분을 함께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다음 부분 들어가기가 쉽습니다. 자, 한번 전주를 조금 잘라서 자, 박수 치면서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셋, 둘. 자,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시린 가슴에 셋, 바람이 분다. 셋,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자, 이 부분에 보면 자, 시린 가슴에, 시린 가슴에 바람이 분다 이렇게 말고요. 시린 가슴에 이렇게 띄어서 부르셔야 돼요. 셋, 넷. 바로 들어가야 돼. 그 다음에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분다, 이렇게 바람이 분다 이렇게. 그 뒷부분도 똑같습니다. 시린 가슴에, 셋, 넷. 바람이 분다. 아시겠죠? 외로움에 외로, 이렇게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이렇게 다 붙여서 하지 마시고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이렇게 다. 그 다음 힘차게 달려온, 힘차게 달려온, 힘차게 이렇게 하셔야 돼요. 힘차게 달려, 힘차게 달려 이렇게 하면 힘차게 달려온, 이렇게 힘차게 달려온 이렇게 붙여서 힘차게 달려온 후회 없는 내 인생 이렇게 여기 부분. 자, 처음부터 여기 후회 없는 내 인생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술이 너무 달다부터 하겠습니다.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하나 둘 셋 넷. 시린 가슴에, 셋 넷. 바람이 분다. 셋 넷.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하나 둘 셋 넷. 힘차게 달려온, 셋 넷. 후회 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것 없더라. 자, 돈도 명예도 별거 없더라. 이게 남자 가수 분 노래라 제 키하고도 살짝 맞지 않아서 없더라가 낮은 음이 내려가니까 잘 안 나니까 돈도 이렇게 하지만 돈도 명예도 별거 없더라 이렇게 하셨죠? 별거 없더라. 돈도 명예도, 돈을 강조해서 돈도 이렇게 손도 좀 움직이시면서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돈도 명예도 별거 없더라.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부분. 셋, 넷. 돈도 명예도 별거 없더라. 하나 둘 셋 넷. 힘이 들 때 부르면 어디든지 달려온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자, 힘이 들 때 바로 들어가야 돼요. 여기 쉬는 부분이 없어요. 엎어라. 하나, 둘, 셋. 힘이 들 때 이렇게 힘이 들 때 이렇게 하니까 힘이 들 때 부르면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힘이 들 때 부르면 뒤에 부분 보면 음이 쉬는 게 있어요. 들자와 때자 사이에 음이 길게 돼 있죠. 들 때 부르면 이렇게 부르시면 되고요. 어디든지 어디든지 달려온 어자도 길게 어디든지 옆에서 오는 게 아니라 멀리서도 달려와 준다는 표현을 해야 하기 때문에 어디든지 달려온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네. 자, 여기까지 한번 불러보면서 다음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힘이 들 때 부르면 어디든지 달려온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자, 이 부분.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이렇게 하셔야 돼요. 세자와 찬 사이에 세자를 길게 빼면서 찬으로 넘어가셔야 합니다. 비바람이 불어도 불어도 불자 뒤에 음이 하나가 있는데 쉬잖아요. 그럼 그냥 불자를 길게 불어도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여긴 조금 목소리 긁는 소리를 내시면서 강조를 하시는 것도 좋아요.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닥쳐도. 물 좀 잠깐 마시고 하겠습니다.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닥쳐도 함께 있어 쿵 하고 여기 앞에 함께 있어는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닥쳐도 하고 쿵 함께 있어 함께 있어 함께 있어 이렇게 하셔야 돼요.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나는 행복해 나는 행복해. 행자가 길게 나는 행복해. 복해는 바로 붙여서 해주시면 돼요. 나는 행복해. 고맙다 친구는 바로 들어갑니다. 고맙다 친구야. 고맙다 친구야. <clears throat> 사랑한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앞에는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바로 안 들어가고 박수 두 번 치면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그 뒤에도 한번 해주세요. 술이 단데 달면 소리가 옛날에 저희 아버지도 술 드실 때 보면 막걸리 한 잔 탁 드시고 나면 꼭 소리를 내시더라고요. 얼마나 맛있었으면 소리가 저절로 그냥 술 마신 뒤에는 꼭 나오는 소리가 소리가 나오더라고요. 자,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참 좋은 곡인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술 한 잔 먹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앞부분 1절 다시 한번 1절 부분 저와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분 술이 너무 달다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셋, 시린 가슴에 셋, 넷 바람이 분다. 셋, 넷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하나, 둘, 셋, 넷 힘차게 달려온 셋, 넷 후회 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것 없더라. 셋, 힘이 들 때 부르면 어디든지 달려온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셋, 둘, 셋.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자, 2절로 넘어가겠습니다. 다 똑같고 뒷부분만 살짝 틀려요. 자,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셋, 넷 시린 가슴에 셋, 넷 바람이 분다. 셋, 넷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이 부분까지 다 똑같습니다. 힘차게 달려온 후회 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것 없더라. 하나 둘 셋 넷. 힘이 들 때 기대면 아낌없이 감싸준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하나 둘 셋 넷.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자, 어떠세요? 여러분 주변에는 좋은 친구분이 많이 있으신가요? 여태까지 살아오시면서 좋은 친구분들 많이 만드셨을 텐데 오늘은 이 노래 부르면서 친구분들 생각 많이 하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